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플래티넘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식으로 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플래티넘 최고 등급 사양이며 special 컬러가 추가되었습니다. Roof입니다. 이십이 인치 블랙 크롬 투톤 휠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Cruise control과 핸들 리모컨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냉장고 옵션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모니터 옵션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플래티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